자, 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수험 방송국 백십육 화 영어공부법 문법이랑 어휘 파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십오 화 영상에서 독해랑 생활영어 했는데 그거 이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을 하는 이유, 작년 영상 삼 화에서 제가 영어공부법 문법이랑 어휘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이십일 년 대비였는데 이십이 년 대비로 교재랑 강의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문법이랑 어휘 파트, 콘텐츠나 공부 방법 정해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어는 원래 안 외워지는 것인가? 예, 저도 정말 힘들게 여러 번 외워서 겨우 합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외워지는 어휘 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강의가 중요하죠. 영어 문법은 일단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사람들마다 영어 베이스 차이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나는 중학교 영어부터 해야 되겠다, 좀 생초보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우철 선생님 생단기나 이춘권 선생님 Back to the Basic 요거 많이 하거든요. 예, 합격생들도 어, 전 영어 육 등급 칠 등급 수능 때 맞았는데 이춘권 선생님 Back to the Basic, 뭐 심우철 선생님 생단기 요걸로 시작해서 효과를 봤어요. 이런 의견들이 많아서 요거 둘 중에 하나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춘권 선생님 Back to the Basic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한공비 구문, 뭐 한공비 문법 이런 식으로 이춘권 선생님 커리 이론 강의 타시면 되고요. 보통은 기본 강의부터 시작을 많이 하죠. 예, 올인원 강의라고 하는데 저는 이동기 선생님 올인원 거 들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문법, 그 다음에 뭐 칠백제 뭐 이런 식으로 독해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합쳐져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 문법이랑 독해 구문 백, 문법을 들었으면은 구문 바로 이어질 수 있죠. 요렇게 두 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심우철 선생님도 많이 듣습니다. 합격 영어 문법이랑 구문편, 그것도 두 개 합치면은 요거 강의 시간이랑 비슷한데 이동기 선생님이나 심우철 선생님 기본 단계 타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수다, 어, 난 수능 때 영어 일, 이 등급 계속 맞아왔고 뭐 투부정사, 관계대명사 이런 거 문제 보니까 좀 알겠더라, 혹은 편입 영어 준비를 했다, 이래서 문법에 좀 고수이신 분들은 바로 그냥 문법 기출 삼 회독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영어는 사람들마다 베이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나누었어요, 이론 강의를. 기출문제 삼 회독, 이론 강의 듣고는 삼 회독을 하셔야 되는데 손진숙 선생님 기출문제집 추천드립니다. 기출문항 수가 문법 이백칠십오 문제 보니까 이렇게 카페에 연구원분께서 답변을 달아주셨어요. 어휘 삼백오십오, 생활영어 백삼, 이렇게 해서 총 칠백삼 문제 실려 있습니다. 독해는 따로 독해 사일구로 빼셨는데, 어, 기출문제집 요거 사셔서 충분하시고 문법 파트 삼 회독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예, 문법 이천칠 년부터 이렇게 많은 영어 영작형부터 해서 문법 이렇게 유형별로 기출을 실어 놓으셨습니다. 제가 왜 손진숙 선생님 기출문제 추천하는지 이렇게 하나하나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구급 문제입니다. 뭐 어법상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지방직 구급, 이것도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난이도 표시랑 중요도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중요도는 별 한 개부터 별 세 개까지, 난이도는 상중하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내가 조금, 어, 영어 차근차근히 공부를 해야 되겠다, 처음부터 다 가져갈 수는 없다, 이런 분들은 그 중요도 별 한 개짜리나 난이도 상짜리 이런 거는 되게 어렵고 지엽적인 거거든요. 그런 건 좀 나중에 푸셔도 돼요. 근데 애지간하면은 문법 이백칠십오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한 번에 다 소화하셔도 충분한 분량이긴 합니다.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유형별로 나눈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번 이십일 년 기출문제 한번 볼까요? 어, 이 지우개가 잠시만요. 보시면은 왜 지우개가 안 되냐. 예, 하여튼 <laughs> 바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갑자기 태블릿이 말을 안 들어요. 그 일 번 보기 같은 경우에는 where 이하는 간접 의문문이다. 간접 의문문에 대한 포인트 물어보고 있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since 이하의 부사절, 예, 물어보고 있고, 삼 번은 동사, 타동사, 자타동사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사 번은 뭐 이렇게 비동사인 경우에는 is it 이런 식으로, 어, 부가의문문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자 물어보는 포인트가 대부분 다릅니다. 영어는. 이 번 문제도 한번 보면은 일 번 지문은 뭐 형용사이므로 of 다음에는 interesting 이렇게 의미가 of 플러스 명사 이렇게 형용사이므로, 그러니까 명사랑 형용사 물어보고 있는 거고, 이 번 지문에 있는 포인트는 예, 과거 시제가 적절하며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적절하다. 시간의 부사와 수동태를 물어보고 있는 거고, 삼 번은 very는 일반 동사다. 그러니까 자동사, 타동사 또 동사관계 물어보는 거고, 사 번은 시제를 또 물어보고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각자 물어보는 포인트가 다릅니다. 그래서 영어는 뭐 단원별로 보통 기출문제집 다른 과목들 많이 푸는데, 이거는 단원별로 풀지 말고 이렇게 유형별로 예, 다 물어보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유형별 기출문제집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손진숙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빈칸형, 밑줄형, 어법상 옳은 문장, 옳지 않은 문장, 영작형 이런 식으로 유형별로 나눴기 때문에 이 포인트를 연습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삼 번 하나 더 볼까요? 삼 번. 일 번 지문은 become이 또 이형식 동사니까 보어로 뭐 써라? 이거 동사 물어보는 거고, 이 번 지문은 병렬 구조죠. 삼 번은 전치사, 전치사니까 또 전치사 파트 부분, 그 다음에 ing 써야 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사 번은 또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자 물어보는 단원이 다릅니다.
이런 게 모여서 영어 문법 문제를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원별보다는 유형별로 해야 내가 어, 일 번에서 어떤 포인트, 이 번에서 어떤 포인트, 삼 번에서 어떤 포인트를 물어보지 이러면서 생각을 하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손진숙 선생님 기출문제집 추천드려요. 요걸로 삼 회독 하시고 응용문제집을 이 회독을 하셔야 돼요. 영어는 이 문장이 그대로 안 나옵니다. 행정법이나 한국사, 행정학 이런 거는 문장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다음 시험에서도. 근데 My sweet natured daughter 이런 게 다음 시험에 또 나오지 않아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삼 회독까지만 푸시고 응용문제집을 이 회독 풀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손진숙 선생님 구백 제 요거 추천드립니다. 어, 이십이 년도 꽤 되게 잘 나온 게 이렇게 오엑스로도 판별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 요거는 뭐 똑같죠. 기존이랑. 뭐 on이랑 the 관사는 되게 지엽적인 건데 하나 또 실어 놓으셨고, that이 아니고 which다. 예, 이런 식으로 관계대명사 물어보는 거 요렇게도 하면서 사십 포인트 책을 실어 놨는데 사십 포인트가 문법 이론 요약서거든요. 그거를 이 구백 제에다가도 실어 놓으셨는데 워밍업으로 또 연습을 하게 해 놓으셨고, consider냐 considered냐 be considered냐 골라야 되는 거, 그 다음에 기출 오엑스 퀴즈까지 사십 포인트에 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demand는 뭐 요구 동사니까 that절에서는 should가 생략된다. 그래서 is가 아니라 be다. Everyone be. 요런 것도 연습을 할 수 있게 사십 포인트에다가 또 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컨텐츠가 풍부한 응용 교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걸로 하시고 기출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다 풀었다. 그러면 이동기 선생님 칠백 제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동기 선생님 칠백 제는 어, 위크 일, 이, 삼 여기까지는 오엑스로 손진숙 선생님이랑 책이 구성이 비슷하고, 하프 모의고사에서는 또 사지선다 응용 문제를 실어놨기 때문에 요거까지 하시면은 충분히 이번 이십일 년 지방직 대비 어려웠죠. 문법이. 그런 것도 다 가능하다. 커버가. 이거 다 풀었으면 심우철 선생님 문법 천재도 푸시면 좋고요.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우리 구급 공무원 영어 대비하는데 충분합니다. 이렇게 응용 문제집을 각각 이 회독 푸시면은 문법 영역에서 뭐 그렇게 틀릴 일은 없습니다. 예. 영어 어휘 그 다음 볼게요. 여러분들 힘들어하신 어휘. 공무원용 어휘 요거를 외워야 돼요. 예, 한 보통 삼천 개 정도 요 정도 범위로 설정을 하는데, 어, 저도 이거를 무시했습니다. 수능 때 뭐 이, 삼 등급 왔다 갔다 했다고, 그리고 에이, 뭐 네 개 맞추려고, 예, 공무원 문제 네 문제 나오는데 이걸 삼천 개 넘게 나오는 단어 이거를 외우냐 했는데 그게 패착이었어요. 이걸 안 외우니까 사실 시험 점수에서 계속 백 점 만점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팔십 점 만점으로 시작을 했겠죠. 한두 개 맞춰봤자 다른 데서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 년 끝나고 이 년 차 끝나고 저도 부랴부랴 공무원용 어휘를 외워야 되겠구나 싶어서 경선식 선생님 공편토와 심우철 선생님 이디엄 칠팔구를 외웠습니다.
요즘에 제 카페에 투표를 해보니까 심우철 선생님이나 이동기 선생님 콘텐츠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경선식 선생님 공편토 아니면은 심우철 선생님 보카 익스트림 요거랑 idiom 칠팔구를 병행을 하셔도 돼요. idiom 칠팔구는 숙어, 우리 숙어 문제 두 개 나오기 때문에 요거고, 보카 익스트림이나 공편토는 그냥 단어 두 문제 나오는 단어 맞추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 번 콘텐츠 요렇게 케이스 일 번을 하시던가, 아니면 그냥 나는 그냥 합쳐져 있는 거 보겠다. 그럼 이동기 선생님 보카 삼천, 여기에는 숙어도 실려 있거든요. 단어와 숙어 다 있으니까 이 번의 경우에는 이 번 콘텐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택 일이다. 일 번이든 이 번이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꾸준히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idiom 칠팔구 이렇게 생겼어요. 지난번 생활영어 영상에서 제가 백십오 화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기출 표시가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이런 거는 중요하죠. Breakdown. 이런 거부터 잘 외우시고, 만약에 한 번 나왔다 이런 것들은 좀 후순위로 빼서 외우셔도 좋습니다. 먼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도 외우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강약 조절할 수 있는 좋은 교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휘를 계속 까먹어요. 예, 분명히 계속 까먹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은 예를 들어서 칠월부터 우리 일 회독을 한다고 시작을 할게요. 영어 단어장을. 그러면 이렇게 경선식 선생님 공편토 책이 이렇게 있습니다. Tangible, catalyst, 뭐 plummet, topple 이런 거 다 이상하고 쓸모없고 우리 실생활에서 안 쓰는 단어, 여러분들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런 문제를 내는 거거든요. 어휘 양 굉장히 늘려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속 까먹을 수밖에 없고 한두 번 봐서는 절대 안 외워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칠월 일일, 예를 들어 칠월 일일에 나는 일 강부터 뭐 삼 강까지 이렇게 일 회독을 할래요. 이러면은 tangible, 실제하는, 유형의, 분명한 이런 식으로 보고 catalyst, 촉매 기폭제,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고 plummet 수직으로 떨어지다 급락하다, plummet 수직으로 떨어지다 급락하다, 이렇게 몇 번 웅얼웅얼 거리면서 한 다음에 clutter 이렇게 한 장 마지막 단어 보겠죠. 난장판 혼란, 난장판을 만들다, clutter, 난장판 혼란, 난장판을 만든다. 뭐 시간이 되면은 예문 한 번 정도 더 봐도 되는데, 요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한 백 개 분량, 백이십 개 분량의 이런 공무원용 어휘를 한 시간 정도만 시간을 재고 보세요. 이거를 일 회독 때, 이 회독 때 백 개 분량의 공무원용 단어를 한 시간을 줘도 못 외울 거고요. 열 시간을 줘도 못 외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 퍼센트만 건져가도 잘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팔월이 됐어요. 팔월 일일에 또 일 강을 보겠죠. Tangible, 실제하는, 뭐 유형의, 분명한. 어 근데 일 회독제 요거 했더니 좀 기억에 났어. 그럼 지우시면 돼요. 다음 회독 때 안 보게. 그 다음에 catalyst, 촉매 기폭제. 어 이것도 좀 기억이 나요. 그러면 이것도 지우시고. 이런 식으로 보다가 어 harassment, 괴롭힘, 추행. 아, 이거는 좀 기억이 안 나네. 그럼 이건 살려두고. Clutter, 난장판 혼란, 난장판을 만들다. 어 이거 두 번째 봤더니 기억이 좀 나요. 뜻이. 그럼 이런 거는 아는 거는 지우시면 돼요. 자신 있게 아는 거는 지우시고, 어 이렇게 해서 이 회독제 어, 좀 몇 개 건져갔다. 그 다음에 구월 일일이 됐어요. 다시. 그 다음에 또 삼 회독을 합니다.
Tangible 아까 기억났었고 catalyst 기억났었고 clutter 이렇게 X 표시가 쳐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세 번째 또 이 부분을 봤더니 피트, 구멍, 구덩이, 오 요거 이제 기억나요. Harassment 아까 기억 안 났던 거 기억납니다. 이런 식으로 회독이 늘어날수록 똑같은 범위를 자주 보겠죠. 구월 일일에 지금 일 강을 벌써 삼 회독을 했어요. 시월 일일에는 사 회독을 할 거고 십일월 일일에는 일 강부터 또 삼 강까지를 오 회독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는 단어를 계속 지워 나가게 되면 돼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를 한 번에 백 개의 분량의 단어를 열 시간 주고 외운다고 다 외워지는 게 아니라 다달이 자주자주 반복을 하면서 봐야 좀 아는 게 기억에 남고 모르는 거는 끝까지 기억에 안 남는 거를 나중에, 저는 십사 회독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십사 회독째도 토플은 살아있을 거고 안 외워지니까 X 표시가 안 돼 있을 거고 discriminate도 또 살아있어요. 이런 식으로 십사 회독을 해도 안 외워지는 단어들은 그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시험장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십삼 회독을 했더니 주변에서 물어보더라고요. 야, 너는 똑같은 책을 열세 번을 봤는데 기억이 안 나냐? 에, 기억이 안 나요. 공편도 제가 열세 번을 봤는데도 토플, discriminate 이런 식으로 기억이 안 나는 게 몇 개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편토가 총 이천팔백 개 정도 실려 있는데 십삼 회독을 했더니 이렇게 X 표시 쳐져 있는 게 이천칠백 개는 되더라고요. 그 나머지 백 개 정말 안 외워지는 거 이런 것들을 시험장 가는 날에, 시험 날에 지하철에서 한번 봤더니 그게 십사 회독이 된 겁니다. 그리고 합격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단어 회독에 따른 숙지 정도를 보시면은 칠월에 일 회독을 했다. 뭐 예를 들어서 일 강부터 삼 강까지 백 개 단어를 일 회독을 했어요. 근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기억에 남는다. 잘했습니다. 한 시간 재고 이십 퍼센트 정도 좀 아는 것 같으면 잘한 거고, 팔월에 이 회독을 해요. 또 일 강부터 삼 강까지 백 개 정도를 이 회독을 합니다. 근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좀 누적으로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까먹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구월에 삼 회독을 합니다. 또 구월 오, 일일에 일 강에서 삼 강까지 또 백 개 정도 단어를 봤더니 어, 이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기억에 남아요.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쌓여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에 일월 계속 반복을 했을 때 다음에 일월은 한 칠 회독 정도 되죠. 이쯤 됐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기억이 날 거예요. 일 강부터 삼 강까지 백 개 단어 중에 칠 회독 정도는 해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기억이 남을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 번 반복을 해야 어휘는 기억에 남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침 뭐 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공무원용 어휘, 영어 어휘를 매일마다 보셔야 돼요. 예, 요렇게 해서 점수를 맞는 거고 참 힘든 과정입니다. 여러분도 이 어휘 정말 짜증날 거고 이거 해야 되나, 그리고 해도 까먹는데 칠 회독, 칠 회독 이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 되면은 이제 탄력을 받아서 기분이 좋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오프라인 상담을 하는데 한 학생이 이동기 선생님 복화 삼천을 이십 회독을 해왔어요. 이십 회독. 그 학생은 뭐 이게 안 외워지니까 십구 회독, 이십 회독을 한 거지, 그 정도 했으니까 또 삼천 개 중에 이천구백오십 개 정도는 기억에 남는데요. 그런 노력 끝에 우리 공무원 어휘를 외우는 거고 시험장에서 문제를 맞추는 겁니다. 괜히 이십 회독을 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고 시험 전날까지 계속 반복을 하는 거고, 이십 회독 정도 하니까 이 전범위 보는데 몇 시간 안 걸린다고 해요. 예. 그래서 어휘는 기출은 일 회독 정도, 손진숙 선생님 거 기출문제집에 있는 어휘 파트 일 회독 정도만 하시면 되고, 영어 이십 문제 풀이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문법이랑 어휘랑 생활영어 이 짧은 문제를 먼저 골라가지고 열 문제를 한 칠 분 안에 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독해 열 문제를 천천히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제가 걸려서 풀려고 백십오 화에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매일 문풀 하는 거는 지금 하지 마시고요. 영역별로 문법, 어휘, 그 다음에 독해, 구문 요런 것들을 제가 백십오 화, 백십육 화에서 말씀드린 것대로 잘 다지신 다음에 일, 이월부터 해도 사실 충분합니다. 뭐 하프 형태라든가 동형 형태, 영역별로 잘 다지고 하시고요. 매일마다 해야 되는 거는 어휘다. 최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투자해야 될 거다. 그렇게 꾸준히 해야 공무원용 어휘 맞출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 문법은 그래서 고수가 아니면 이론 강의부터 차근차근 듣고 기출 삼 회독 손진숙 선생님 걸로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공무원용 어휘는 꾸준히 하자. 예. 근데 칠십 점 이하로 받아도 되는 직렬이 있어요. 뭐 교정직이나 아니면 사회복지직, 좀 낮은, 합격선이 낮은 곳들 중에서는 아, 요거 내가 매일마다 한 시간씩 투자할 바에 그냥 한국사에서 내가 근현대사 파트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은 행정법 내가 소송 파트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시고 분량이 적은 기적의 특강이나 심우철 선생님의 이것만은 알고 가자, 요거 얇은 거 있거든요. 요걸 차라리 칠 회독 이상 해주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애지간한 일반 행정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셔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다음에 어휘는 칠, 팔 회독 이상 해야 감이 좀 올 것이다. 조금만 참고 하고 매일마다 꾸준히 봐주시고, 아는 것은 제가 아까 X표 친 것처럼 그렇게 지어가면서, 확실히 아는 것은 지어가면서 보면 앞으로 뭐 팔 회독, 구 회독째는 보는 시간이 줄어들 것이다. 처음에 한 시간 걸렸던 거 두 번째는 뭐 사십 분 걸릴 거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이랑 어휘 영어 공부하는 방법이랑 콘텐츠 말씀드렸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네이버 카페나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